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오일, 십육일 A매치 일곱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도네시아 대 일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도네시아는 사우디와 호주 등 강팀 상대로 승점을 따내며 만만치 않은 전력을 자랑했다. 그러나 직전 경기에서 전패팀인 중국에 패하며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그래도 스트라이커와 제너, 힐거스로 이어지는 척추라인이 안정적이고 페르동크가 수비 라인을 잘 이끌었다. 이어서 일본은 직전 경기에서 호주 상대로 승점 한 점에 그쳤다. 그래도 조에서 이 위 팀과 격차를 크게 벌리며 일 위를 질주 중이다. 사우디와 호주, 중국 등을 상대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고 직행에 가장 가까운 팀이다. 이번 일정에서도 이 승을 위해 풀핏의 전력 구성을 했는데 모리타가 중원을 지킬 것이고 미나미노와 쿠보, 미토마가 이선 공격을 책임진다. 우에다가 부상 중인 건 아쉽지만 나카무라와 오가와 등 해결할 선수는 즐비하다. 인도네시아는 신태용 감독의 빼어난 용병술과 귀화 선수들의 활약으로 아시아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췄다. 그러나 일본은 그들이 상대한 팀들과는 다른 another level의 전력팀이다. 페르동크와 힐거스가 최종 수비를 지키겠지만 원하는 경기를 하기 어렵다. 일본이 무난하게 승점 삼 점을 더할 수 있을 것이다. 일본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루마니아 대 코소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루마니아는 이 경기에서 무승부만 기록해도 사실상 조 일 위가 확정적이다. 앞서 열린 네 경기를 모두 승리하며 승점 열두 점을 확보했는데 마지막 경기가 키프러스와의 홈경기기에 패할 가능성이 높지 않다. 그러나 전력상으로 우위에 있는 홈 일정에서 소극적인 운영을 하진 않을 것이다. 파르마의 에이스 윙어인 데니스 맨을 비롯해 미하일라와 하지, 드라고스 등이 공격적으로 득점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코소보는 시월 일정 연승에 성공하며 루마니아를 승점 세 점 차로 압박했다. 무리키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었지만 크라스니키와 제그로바 등이 공격 상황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이어갔고 라시차의 전방위적인 활약이 있었다. 그리고 이번 일정에는 팀의 주포인 마요르카의 스트라이커 무리키가 돌아온 풀 전력으로 나선다. 루마니아가 유로 때부터 워낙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무리키가 돌아온 코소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레으베차이와 야사리가 중원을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고 라마니의 수비 지휘가 있을 코소보가 원정에서 승점 한 점을 챙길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덴마크 대 스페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덴마크는 구월 일정에서 연승에 성공하며 선두로 치고 올라왔었지만 시월 일정 두 경기에서 승점 한 점에 그치며 주춤했다. 스위스 원정에서는 이삭센과 에릭센 등의 골이 터졌지만 스페인 원정을 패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이 경기를 승리하면 스페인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홈이기에 호이비에르와 에릭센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할 것이고 페룬과 요나스 빈, 이삭센 등 득점을 기대할 만한 선수들이 모두 나설 것이다. 이어서 스페인은 첫 경기 무승부 이후 삼 연승에 성공하며 조 선두로 올라섰다. 스위스 원정에서 내준 한 골을 제외하면 실점이 없을 정도로 견고한 수비력을 자랑했는데 비비안과 라포르테가 상대 스트라이커를 막아내며 공중볼을 따냈고 주비멘디와 메리노 등 전 소시에다 동료들이 나선 중원이 안정적이었다. 모라타의 결정력도 좋아졌기에 조 일 위를 노리고 있다. 덴마크는 스위스와 세르비아 상대로 두 골차 승리를 따내는 등 코펜하겐에서 열리는 홈 경기에 매우 강하다. 이 경기에서도 스페인 상대로 주도권을 주지 않을 수 있다. 단 메리노와 주비멘디, 파비안 루이스 등 스페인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수비를 보호하며 임할 것이기에 덴마크의 승점 삼 점은 어려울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포르투갈 대 폴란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포르투갈은 스코틀랜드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삼 승 일 무로 일 위를 달리며 파이널 사행을 노리고 있다. 호날두가 여전한 골 마무리를 하는 데다 디오고 조타와 콘세이상, 실바와 하파엘 레앙을 비롯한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한다. 이 경기는 홈이고 승리하면 일 위가 더 유력해지기에 로테이션 없이 전력을 다할 것이다. 비티냐와 페르난데스가 중원에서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폴란드는 스코틀랜드전 승리로 조 삼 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아직은 리그 잔류가 확정되지 않았기에 남은 일정에서 최대한 승점 추가를 해야 한다. 스코틀랜드와의 홈경기가 남은 좋은 일정이지만 그래도 이번 원정 승점이 필요하다. 강팀 상대로 나서는 경기기에 모데르와 지엘린스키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보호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폴란드는 키위어와 베드나렉 등 프리미어리그에서 잘해주는 수비진이 있다. 지엘린스키의 중원 경기력도 믿을만하다. 그러나 포르투갈의 홈 공세를 구십 분 내내 저지하긴 어렵다. 실바와 페르난데스가 중원과 측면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것이고 호날두와 펠릭스, 레앙 등이 해결할 포르투갈이 승리할 것이다. 포르투갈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북아일랜드 대 벨라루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북아일랜드는 시월 일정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조 일 위로 올라섰다. 불가리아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그 경기를 제외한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다. 맥네어와 트라이 흄 등이 조니 에반스가 빠진 최후방 수비를 책임졌고 시어 찰스의 존재감도 확실했다. 시월 일정에서 불가리아 상대로 해트트릭에 성공한 아이작 프라이스는 이번 홈경기에서도 찰스와 함께 팀 공격을 이끌 것이다. 이어서 벨라루스는 무패를 달리고 있지만 승리가 한 경기에 불과하기에 이 위다. 그러나 북아일랜드와 함께 네 경기에서 단 한 골만 실점하며 탄탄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다. 마티노비치와 팔리세비치 등 좋은 피지컬을 기본으로 상대 공격수의 침투를 저지하는 최종 수비가 있고 공중볼 장악에도 강점이 있다. 원정팀은 막스 에봉을 중심으로 안정적으로 볼 점유가 가능한 중앙 미드필더들을 내세워 경기에 임할 것이다. 그러나 시카부카와 그로미코 등 최전방 공격수들은 마무리에 강점이 없다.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프라이스와 찰스가 공격을 주도할 북아일랜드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것이다. 북아일랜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수리남 대 캐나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리남은 과테말라를 비롯한 경쟁팀들을 제치고 네이션스리그 팔 강에 진출했다. 코스타리카 상대로 패하지 않은 데다 가이아나전 대승이 결정적이었다. 라리가 소시에다드의 주전급 공격수로 나서는 셰랄도 베커와 헝가리 최강 클럽인 페렌츠바로스의 윙어인 미시디안이 팀 공격을 잘 이끌었고 세르비아 리그 정상급 공격수인 하셀바잉크의 존재감도 있었다. 단, 이 경기는 홈이지만 강팀을 상대하기에 무작정 공격에 라인을 올리기 어렵다. 유로파 수비 라인인 합스와 아베나 등이 수비 라인을 굳건하게 지킬 것이다. 이어서 캐나다는 멕시코, 미국과 함께 최근 북중미 삼 강을 형성하고 있다. 월드컵 예선에서는 일 위를 차지했고 그 이후로도 꾸준한 경쟁력을 유지 중이다. 최근 평가전 성적도 좋았는데 미국과 파나마 등에 승리했고 멕시코 상대로도 패하지 않았다. 라리가 마요르카의 공격수인 사일 라린과 릴의 주포인 데이빗 등 막강한 공격진이 있고 포르투갈 리그 최고의 볼란치로 평가받는 유스타키오도 있다. 수리남도 베커와 미시디안 등 기회를 충분히 해결할 믿을만한 공격진이 있다. 수비도 어느 정도는 믿을만하다. 그러나 유스타키오와 초니에르가 나설 캐나다 중원 상대로 주도권을 쥐긴 어렵다. 안정적인 중원의 볼점유 속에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알폰소 데이비스가 측면 돌파로 상대의 수비를 무너뜨릴 캐나다가 승리할 것이다.
캐나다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우루과이 대 콜롬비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루과이는 콜롬비아의 승점 세 점을 뒤진 삼 위고 브라질과 에콰도르 등의 추격을 당하고 있다. 때문에 순위 경쟁팀 상대로 나서는 이번 홈경기가 매우 중요하다. 폭력 사태로 인해 주축 선수들이 대거 징계를 당하며 풀 전력을 가동하지 못한 여파가 컸지만 상위권을 지켜낸 게 컸다. 펠리스트리와 누네스 등이 이번 일정에서 팀 공격을 이끌 것으로 보이는데 맨유의 우가르테와 레알의 발베르데가 중원에서 콜롬비아를 상대한다. 이어서 콜롬비아는 직전 경기에서 칠레를 완파하며 이 위를 유지했다. 무패가 끝나며 다소 처질 수도 있는 분위기였는데 산체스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루이스 디아즈와 시니스테라 등이 연속골을 터뜨리며 칠레 상대로 네 골을 뽑아냈다. 그러나 이번 일정은 순위 경쟁 중인 팀 상대로 나서는 원정이기에 무리한 운영을 피하며 역습 위주로 나설 수 있다. 페데리코 발베르데와 우갈테 등 빅클럽에서 뛰는 중앙 미드필더들이 중원에 나설 홈팀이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수도 있다. 언제든 상대 수비를 넘어설 누네스의 존재감도 무시하기 어렵다. 그러나 레르마와 리오스 등이 최종 수비를 경기 내내 보호할 것이고 산체스와 모이카가 수비 라인을 지탱할 콜롬비아가 승점 한 점을 가져갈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